오늘 우리가 함께 볼 사순절 묵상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제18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내가 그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나사렛 예수라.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오늘부터 보게 되는 18장 그리고 19장까지의 말씀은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다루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 첫 번째 모습으로 오늘 예수님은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군대와 마주하십니다. 그 장소는 기드론 시내 한 건너편 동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룟 유다는 마치 승리한 장군처럼 당당한 모습으로 예수님 앞에 섭니다. 군대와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로부터 제공받은 군대와 등불과 횃불 그리고 무기를 들고 다가왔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하며 교제했던 장소가 군대와 무기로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신이 그들이 찾는 예수님인 것을 당당히 드러내십니다. 그 당당함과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신적 권위에 군대들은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표준 새번역은 6절의 말씀을 그들은 뒤로 물러나서 땅에 쓰러졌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계신 곳은 기도하기 위한 곳입니다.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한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있다시피 예수님의 신적 권위가 표출되는 거룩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는 그 자리를 침범해 들어오는 가룟 유다가 있습니다. 그 자리를 죄악으로 물들이려 하는 군대가 있습니다.
우린 이 모습에서 두 가지를 묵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지키는 기도의 자리, 거룩의 자리, 예배의 자리, 믿음의 자리를 사탄 마귀는 언제든지 침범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계신 곳은 기도하는 곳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입니다. 제자들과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어 성도의 교제를 하는 곳입니다. 그곳이 군화와 횃불에 짓밟히고 있습니다. 거룩한 자리에 사탄의 하수인들이 침범해 들어옵니다. 이런 일은 이 시대 우리의 삶에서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 기도의 자리에 끊임없이 사탄이 침범해 들어옵니다. 예배의 자리에 예배를 방해하는 세력이 나타납니다. 무엇보다 주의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의 심령에 사탄이 침범해 들어옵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내기 위한 침범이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 중에 그들이 다가옴을 미리 아셨습니다. 그리고 4절에 말씀합니다. 다 아시고 나아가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부지 중에 군대와 가룟 유다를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깨어 계셨고 이들의 다가옴을 아셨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깨어있음을 배워야 합니다. 내 마음속에 침투해 들어오는 사탄의 세력을 민감하게 알아차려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거룩의 자리를 침범하는 그 세력을 능히 물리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벌어진 일은 그 군대가 물러가 쓰러져 버렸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그들을 순식간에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주의 제자들을 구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탄의 권세를 이기시는 승리의 주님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신뢰하고 따라야 합니다. 내 힘으로는 무찌를 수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사탄의 권세에 무너지며 죄악의 유혹에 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승리하시는 예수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하며 그 깨어 있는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과 더욱 친밀해져야 합니다. 성령님을 통해 나타나는 예수님의 음성과 뜻을 듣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삶에, 마음에 침투해 들어오는 사탄의 세력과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을 깨웁시다. 사탄의 세력이 침범에 들어옴을 경계합시다. 그 어떤 모양이라도 죄가 우리의 삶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마음을 무장합시다. 그리고 예수님을 기대합시다. 내 마음을 지키시는 주님을 신뢰합시다. 그 믿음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내고 죄의 유혹 속에서 건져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의 예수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 번 더 깨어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부지중에 둔감하게 사탄의 세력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날마다 깨어있어서 민감하게 영적인 전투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죄의 유혹 가운데 있을 때, 시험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예수를 의지하겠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승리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